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차량으로 또 준비했습니다. 저는 항상 뭐 연식 키로수도 중요하겠지만 그에 맞는 옵션 중에서도 극강의 풀옵션 차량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오랜만에 반자율주행, around view, 흰색의 썬루프, 육기통 감성 다 노리실 수 있는 차량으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요, 더 뉴 케이 세븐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더 뉴 케이 세븐은 이 점 사와 삼 점 영, 삼 점 삼 모델이 있어요. 이 점 사는 세타 엔진이라서 이슈가 있었고, 삼 점 삼 같은 경우는 크랭크 축이라는 고질병을 갖고 있는 엔진이어서 이 삼 점 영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심지어 삼 점 영이기 때문에 브이식스 엔진까지 챙겨갈 수 있는 모델인데, 여러분 요거 옵션이 기가 막히게 많습니다. 뭐 양열선, 양통풍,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auto hold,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차선 이탈 감지인데, 이 차선 이탈 감지 옛날 차들은 이제 이런 게 있었어요. 엉덩이 쪽에 시트에서 왼쪽이냐 오른쪽 진동 나오는 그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십삼 년 등록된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스페셜이어도 계기판이 슈퍼비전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돼요. 요거 슈퍼비전 계기판까지 들어가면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가량 달린 외판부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차량 구백칠십만 원의 차량 가져온 차량인데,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드리자면요, 양 헤드라이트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흰색의 면발광 라인에 아래에 엘이디 안개등 라인 포함되어 있고, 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 밑에 쪽에 레이더 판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 하단부부터 유리 위에까지 전혀 파손된 부분 없이 매우 깨끗했고, 타이어도 양호한 모습 칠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었고요. 휠 보시면요, 인치 up된 휠로 옵션 휠까지 확실하게 넣어놓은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사이드 미러, 리피터 아래쪽에 카메라, 그리고 유리 도어 쪽 썬팅지, 뭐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 매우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차량이고요. 뒤쪽에 타이어 팔십 퍼센트가량 남았고, 뒤쪽에 휠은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있지만 안쪽에 브레이크 캘리퍼 다른 게 살짝 보였을 거예요. 그 브레이크까지 좋은 걸로 변경을 해놨다고 봐주시면 되고, 뭐 후방 감지기 카메라 이런 거 당연히 있고, 트렁크 공간 상태 트렁크에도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시면서 관리를 해오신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뒤 펜더부터 앞 펜더까지 조-, 운전석 쪽에서도 보여지는 스크래치 정말 없어요. 지금 날씨가 좀 제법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야외에서까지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야외에 나와서 볼 때도 전혀 흠잡을 건 없었는데 요거는 말씀을 드려야 돼. 이 도어 쪽에 운전석 도어에 약간의 칠까짐으로 붓터치를 해놨다는 점까지, 요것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의 시트 컨디션, 시트도 최상의 시트 컨디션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찢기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다 봐주시면 되고, 팔걸이 내렸을 때에는 뭐 볼륨 컨트롤러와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탑승해서 다른 옵션 상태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뭐 스마트키 있는 차량이고 시동 걸어놓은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 계기판에서 경고등 전혀 없고 옵션 계기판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뭐 구만 구천육백육십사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위쪽에 우드, 아래쪽에 가죽으로 확인되어 있고, 앞 차간거리 유지 기능과 트립 컨트롤, 볼륨 컨트롤러 기능, 뭐 와이퍼 라이트 당연히 오토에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감지 시스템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위쪽부터 해서 뭐 썬루프부터 해서 아래쪽에 엘이디 등으로 변경해 놓으신 모습의 볼륨 조절도 잘 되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뭐 유보 기능 포함되어 있어요.
음량사.
그렇기 때문에 뭐 밑에 쪽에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데, 후진 기어와 드라이브 모드 놨을 때 around view 카메라 화질 잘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 뭐 비상등부터 해서 액션 사운드 들어가 있다는 거 알아볼 수가 있고요. 내비와 라디오 컨트롤러 따로 포함되어 있었고, 아래쪽으로 기어 콘솔에 있는 뭐 버튼 빠진 것도 단 한 개도 없다는 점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 기능부터 해서 핸들 열선 기능, 전후방 감지 센서 버튼, 열선 양통풍, 전자식 사이드 오토 홀드 기능, 요 정도 옵션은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들어가 있는 진짜 완벽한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요 차량 구백칠십에 누릴 수 있는 옵션 다 누릴 수 있는 더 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뭐 브이식스는 물론 이 차량 하체, 진짜 완벽한 하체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지고 가신다면 그냥 뭐 오일류들 기본적인 정비만 하고 타시면 되는 차량으로 준비했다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 보고 확인하시고 하단부 총비용 보신 후에 위쪽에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